자, 전편은 드라이버를 치는 방법을 제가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 편은 방금 쳤던 것처럼 좀 부드럽게 쳐도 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어, 좀 치킨잉이 나오시는 분들, 그리고 역시 땡겨치는 분들, 그리고 막 등 날개 쭉지 아프고 어깨 아프고 팔꿈치 아프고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도움되고, 올바르게 내가 휘두를 수 있는 방법 음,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내가 힘이 좀 답답하게 써진다, 뭔가 힘을 써도 전달도 안 되고 힘만 잔뜩 들어간다 하시는 분들이 시청하면 너무 좋은 영상인데, 이유를 먼저 그냥 알아야겠죠? 제가 생각했을 때 많은 분들께서 어, 좋지 않은 습관 중에 약간 휘두를 때 쉽게 쉽게 그냥 슥슥 휘둘러지지 않고 뭔가 칠 때마다 막, 아, 뭔가 막히는 느낌 들고 그러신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막 칠 때 막 이렇게 막히는 사람들. 그러신 분들 보면은 다운스윙 때 하나 이제 이유가 있는데요. 하나 보여드리면 보통 다운스윙 때 이런 힘을 좀 많이 써요. 이게 지금 어떤 느낌으로 친 것 같아?
음, 내가 옛날에 치던 대로 친 것 같은데?
어, 맞아. <laughs> 다운스윙 시작할 때 이렇게 어깨 들썩거리면서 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서 치면 우리가 휘두르는 거는 여기 있는 힘이, 여기 있는 힘이 여기로 전달되는 거죠. 공 쪽으로. 이렇게 전달되는 거잖아. 그치? 헤드 끝 쪽으로. 근데 방금 친 거는요, 제가 어떻게 쳤냐면 여기 이 반 다 자르고 이 위에 있는 애들로만 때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헤드 끝에 힘 전달 하나도 안 되고 휘둘러지는 느낌이 아예 안 되는 거지. 최근 영상에 다 비슷한 느낌을 좀 올렸지만 오늘은 조금 좀 간단한 방법을 제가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탑에 올라가면은 보통 이 어깨가 이렇게 힘을 먼저 쓰는 으쓱거리는 동작 때문에 거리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데, 이러신 분들은 어, 단순해요. 왼쪽 뺨, 턱 쪽이랑 그리고 어, 이 왼쪽 어깨를 최대한 분리시켜주기만 하면 채가 잘 빠지고 휘둘러지기 좋다. 근데 안 빠져 벌써. 또 땡기네. 그쵸? 여기서 얘네가 분리가 잘 되면 다운스윙 때 어때?
잘 빠지지.
어, 잘 빠진다.
잘 빠지지. 자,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우리가 다운스윙 시작할 때 얘네가 분리가 되잖아. 그러면 분리되면 어깨가 열려 안 열려?
열려.
열리지.
음.
그치, 열리는 거잖아. 근데 상체 덤벼 안 덤벼?
안 덤벼.
안 덤비지.
음.
얘네가 보통 막히면 막히면 채가 안 빠져요. 채가 안 빠진다는 건 이 헤드 끝으로 전달이 안 된다는 거고 못 휘두른다는 건데, 들리면 이렇게 힘이 전달이 안 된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얘네를 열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또 엎어쳐요. 왼쪽이랑 이 턱을 분리시키는 느낌이 멀어지게 하는 느낌 있잖아. 그러면 왼쪽은 열려서 이 채가 돌아갈 수가 있어요. 막히면 못 돌아서 당기거든요. 얘가 열리면 이 왼팔 로테이션, 전완근, 전완근 슬쩍 돌려요. 얘네를 분리시키면서 전완근을 슬쩍 돌리면 채가 잘 빠진다. 근데 여긴 열리는데, 왼쪽 어깨는 열리는데 상체는 안 튀어나가. 왜? 턱은 같이 붙어서 다니지 않고 멀어졌으니까. 그러니까 이 머리 때문에 상체는 잡히는데 오른쪽 어깨는 잡히는데 왼쪽은 열리는 거야. 신기하지?
음.
오른쪽은 잡혀, 왼쪽은 열려. 근데 보통 오른쪽을 잡으면서 왼쪽도 같이 막아. 아니면 왼쪽을 열려고 오른쪽도 같이 덤벼. 이러신 분들은 왼쪽 뺨이랑 왼쪽 이 어깨 쪽을 슬쩍 분리시키면서 얘네가 제 지금 시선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어때요? 공을 어떻게 봐? 이렇게 보잖아. 이렇게 내려다보지.
음, 약간 내려다봐.
어디로? 왼쪽 눈으로 내려다봐. 왼쪽 눈으로 이런 식으로. 그럼 채가 그냥 싹 빠져.
우아하다, 약간. 음.
싹 낮게 빠진다 되게.
음.
어.
우아해.
아, 우아하게 치는 느낌이죠. 어떻게 보면. 우아, 우아 해봐, 우아. 그러면 여러분들 채가 싹싹 빠져요. 이렇게. 여기 왼쪽 어깨와 왼쪽을 늘려라. 보통은 백스윙 때 이미 어? 이거 이미 백스윙 top에 올라가면서 이렇게 붙으신 분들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분들은 절대로 분리를 못 시켜. 여기서 다시 뺐다가 분리시키는 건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이 분리를 시키려면 백스윙 때 서로 완만한 합의를 해야 돼. 얘네 둘이. 어떻게? 내려다보면서 내려보면서 얘네를 멀어지게. 이렇게. 안 닿죠? 닿죠? 그건 이거예요. 안 닿으면 그대로 분리시켜서 떨어뜨릴 수 있고. 이런 경우가 왜 많이 나오냐면 머리 고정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나와. 내 어깨는 돌 건데 우측으로, 머리는 자꾸 고정을 하려고 그러니까 서로 맞물려서 이미 붙었지.
이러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내려본 상태에서 왼쪽이 이렇게 백스윙 때부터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야 칠 때도 싹 분리하면서 칠 수 있다. 그럼 간단해요. 여기서 제가 알려드린 방법 분리시켜져 있잖아. 그럼 여기서 왼팔 전완근만 슬쩍 돌리면 이렇게 들어가죠. 편하지? 이렇게. 이거 안 돼요, 이거. 그래서 백스윙 때 보통 많이들 붙는다. 어, 다운스윙 때 분리시키라는 얘기 좀 들어보시긴 했을 거예요, 대부분. 하지만 제가 많은 분들을 보다 보면은 이미 백스윙 때부터 여기가 붙어 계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어, 그러신 분들이 특히 여성분들은 화장품 막 이런 데 묻어. 음.
아, 그치.
그렇지. 어, 남성분들도 어쨌든 요즘 막 선크림도 바르고 하잖아. 그럼 이런 데 묻어, 이런 데.
여기가 막, 어, 맞아.
어, 이런 데 묻으면 안 돼. 어. 여긴 오케이. 여긴 어쩔 수 없이 묻을 수 있어요. 음. 턱은 들어준다. 자, 일 번 턱을 들어요. 그리고 이 사이를 백스윙 때 유지를 한번 시켜봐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치면서도 유지하기가 굉장히 쉬워진다. 자, 아이언도 마찬가지. 이거 칠 번 아이언이거든요, 여러분. 아이언도 올라갈 때 턱 살짝 들어놓고 상체 살짝 숙인 상태. 이 상태에서 안 닿게. 안 닿게. 만약에 상체 드시는 분들 있잖아. 단다. 백스윙 때 이렇게 어깨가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어. 무조건 다. 어. 여기서 안 닿게 백스윙 회전. 자, 안 닿게 하려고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진짜 간혹 가다가 어깨를 내리는 건 아니에요. 어깨 내리는 거 아니에요. 안 닿게 회전. 안 닿죠? 이 상태로 안 닿게, 아, 미안. 안 닿게 이런 이미지. 여러분들 이거 많이 해주세요. 이거, 이거, 이거. 머리는 오른쪽, 얘는 왼쪽. 그러면서 로테이션. 그러면 기본 이상은 해요. 안 휘둘러지시는 분들 보면은 진짜 이, 이, 이렇게 들어버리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이렇게. 진짜로. 너, 너가 딱 그랬잖아, 성호가.
음, 맞아.
그지?
완전. 거의 어- 머리 위로 올라갔던 것 같은데, 어깨가.
이렇게. 아, 이렇게? <laughs> 맞아.
<laughs>
안 닿게, 안 닿게. 이거는 유연성이 떨어지든 좋든 모든 사람이 다 되는 거예요. 근데 방법을 몰라서 못할 수도 있고 신경 안 쓰시는 분 되게 많아. 어. 애초에 백스윙 이렇게 돼 있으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이런 느낌. 입술은 꼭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여기서 분리, 분리만 시키면 당겨요. 분리시키면서, 분리시키면서 Rotation. 왼팔의 전완근으로만 툭툭 돌려주면 돼요. 분리시키면서 툭 돌리고. 그러면 왼쪽은 열리고 오른쪽은 잡히고. 자, 그래서 아이언도 알아봤는데 드라이버와 아이언은 이런 스윙 결이 다 똑같아요. 결국은. 어, 체중 이동을 좀 더 하냐 안 하냐, 기울기 조금 더 주고 때리느냐 안 주고 때리냐 싸움이지. 어, 이 연습 방법으로 연습을 하시면 필드 나가서 땡기거나 어깨 막 다 이렇게 올라가면서 들리거나 그런 어, 불상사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해보시면 굉장히 왼쪽이 수월하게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이렇게 수월하게. 이게 곧 힘이거든요. 이게 이게 힘이에요. 그래야 헤드 끝에 전달이 퍽 되죠. 이건 헤드 끝에 전달이 안 돼. 이거 이거
볼 스피드 팔십은 이제 죽어도 안 나오네.
아니 나올 수, 나 어제 팔십일까지 나왔어. 아 진짜로.
에이, 또.
쳐볼게.
과연? 아!